에이블리 통통 쇼핑몰에 만원대 여름 상의 다섯 가지. 첫 번째 상의, 가운데를 기준으로 셔링이 잡혀있는데 뱃살 보완을 해준다고 해서 사봤거든요. 사이드로도 셔링이 들어가 있어서 살짝 착시 효과를 주는 그런 느낌입니다. 잘 늘어나고 엄청 얇아요. 두 번째 상의, 나시랑 레이어드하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팔 부분 싹 가려주고 리본으로 묶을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시선 분산을 딱 막아줘서 그냥 흰 티 입을 바에는 요거 입는 게 더 낫지 않나. 세 번째 상의, 셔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U라인으로 마무리가 되는 옷이에요. 신축성이 엄청 좋은데 좀 두꺼워가지고 가을이나 초겨울 딱 입기 너무 좋은 두께입니다. 네 번째, 통통 쇼핑몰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의 반팔티예요. 살짝 애매하게 파여져 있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네요. 근데 이거 재질이 생활방수가 될 것 같은 미끈미끈한 느낌, 땀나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. 다섯 번째 마지막, 단독으로 입기보다는 레이어드 원피스로 입기에 괜찮을 것 같고 엄청 시원한 천 느낌은 아니지만 얇긴 해가지고 지금 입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만 원에 이 정도면...